대한민국의 명품 자주포 K9이 인도에서 경전차로 개조되어 사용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인도와 중국은 오래전부터 카슈미르의 라다크 지방에서 국경 분쟁을 해오고 있습니다. 이곳은 인도에게 있어서 인더스강 하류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중요한 지역이고 중국 입장에서도 이곳이 신장 위구르와 티베트에 인접한 곳에 위치해 있어 결코 포기할 수 없는 지역입니다. 이 라다크 지방은 지리적으로 히말라야 산맥 주변에 위치한 고지대로 해발 7000m대의 산이 매우 많아 세계에서 가장 높은 고지대 중 하나입니다. 이런 고지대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바로 공기입니다. 3000m 이상의 고지대에서는 기압이 30% 이상 낮아집니다. 따라서 병사들이 고산병을 앓게 되거나 공기를 빨아들여 연료를 태우는 형태의 내연기관들도 심각한 출력 하락과 불완전 연소 현상을 겪게 됩니다. 엔진 출력과 로터 효율이 동시에 급락하는 헬리콥터의 경우 성능을 절반도 발휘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곳은 격오지인 만큼 사람의 이동과 물자 수송도 매우 까다롭습니다. 도로는 매우 협소하고 1년 중에 절반은 폭설로 통행이 금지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러한 환경에서 전투에 유용한 무기는 바로 전차입니다. 전차의 주포는 신속한 정밀 사격이 가능하므로 길을 따라 이동하는 표적을 효과적으로 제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협소한 통로에 설치된 적의 방어선을 강행 돌파해야 할 경우에도 지상 기동 장비 중 두꺼운 전차의 장갑이 매우 효과적인 수단이 됩니다. 인도는 이곳의 수송기를 이용하여 T-72 전차를 공수에 배치했습니다. 물론 T-72도 고지대에선 엔진 출력이 떨어지고 모래먼지로 인해 흡기 계통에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야간에는 기온이 떨어져 전차가 정상적으로 작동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인도에게는 T-72 외에 별다른 대안이 없었습니다. 몇 가지 문제가 있긴 했지만 T-72는 엄연한 주력 전차이기 때문에 기존에 배치했던 다른 경전차들과는 차원이 다른 전차였습니다. 그래서 특수 제조된 연료나 윤활유를 보급하고 매일 밤 몇 차례 엔진을 점검하면서 문제점을 보완해 나가고 있습니다. 인도의 이러한 조치에 중국도 대응에 나섰습니다. 중국은 이 지역의 철도를 연결하여 물자를 대량으로 수송할 수 있게 되었으며 자체 개발한 전략 수송기도 배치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라다크의 험난한 기후에 최적화된 전차인 15식 경전차를 개발했습니다. 15식 경전차는 중국의 서부 고지대와 남부의 습지에서 운용하기 위해 특별히 설계되었습니다. 특히 라다크 일대와 같은 고지대에서의 작전 능력 향상에 특화되었습니다. 15식 경전차는 압축 공기를 공급하는 터보차저를 직력 방식으로 구성해서 공기가 희박해지는 고지대에서도 충분한 출력을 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동 중에도 궤도의 장력을 조절할 수 있는 장력 제어기와 접지압이 한 곳에 집중되지 않도록 분절 제어가 가능한 유기압 서스펜션 등을 채택했습니다. 이 전차는 105mm 52구경장 강선포를 장착하였고 세라믹 복합 장갑을 채택하여 방어력 또한 강화했습니다. 이 15식 경전차는 300대 이상 생산될 예정이며 아직 실전에 투입되지 않아 이러한 성능이 제대로 발휘될지 아직은 알 수 없지만 공개된 정보만으로는 인도의 전력을 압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인도는 이에 대응하여 T-90MS 전차를 투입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기후 변화로 인해 이 전차가 움직일 수 있는 기동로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화력면에서는 중국의 15식 경전차를 압도하겠지만 전체적인 작전 수행면에서는 중국의 전차가 더 우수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인도는 중국의 전차에 대응한 새로운 경전차의 도입을 고민하게 되었고, 이에 인도의 국방연구개발기구는 국내에서 경전차를 자체 개발할 수 있으며 심지어 18개월 이내에 개발이 완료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 방안이 바로 K9 자주포의 차체를 이용해 경전차를 만드는 것입니다. 한화디펜스는 지난 2017년 인도의 K9 자주포 100대의 납품 계약을 체결했으며 그중 10대는 한국에서 제작하고 나머지 90대는 인도 현지 공장에서 생산하기로 하였습니다. 명칭은 K9 바지라로 결정되었으며 인도의 높은 기온과 먼지가 많은 사막 환경에 맞게 개량되었고 초도분 10대가 파키스탄과의 전투에 투입되었습니다. 이 전투에서 K9은 우수한 성능을 보여주며 인도의 군 관계자들을 만족시켰습니다. 인도는 K9 바지라의 차체에 벨기에의 105mm급 포탑을 장착하거나 혹은 화력을 강화하기 위하여 러시아의 T-90S에 포탑을 얹는 방안도 고려하고 있습니다. K9은 55cm에 달하는 광폭 궤도를 사용하기 때문에 산악지형의 필수적인 낮은 접지압이 보장되며 톤당 마력도 매우 우수하여 인도의 기동성 요구를 충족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한 회의적인 시각도 있습니다. K9의 power pack은 3000m 이상 고지대에서의 운용을 상정하고 제작되지 않았으므로 실제로 운용하면 엔진 출력이 하락하거나 고장이 발생할 확률이 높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K9은 차체가 크기 때문에 협로나 장애물이 많은 지형에서 기동이 제한되고 자주포에 적합한 방어력을 갖고 있어 전차 수준의 방어력을 갖기 위해선 상당한 수준의 보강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K9 경전차는 이렇게 몇 가지 문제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인도에서는 여전히 중요한 선택지 중에 하나로 보고 있습니다. 인도에는 국산화가 가능한 무기체계의 경우 인도 국내에서 개발된 장비를 우선 획득한다 라는 규정이 있고 이를 국회에 상정하여 정식 법안으로 만들 예정입니다. 이러한 법안이 통과되면 K9의 경전차 개발은 본격적인 속도를 낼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상으로 밀리터리 뉴스였습니다.